우파들의 행동 지침서가 되겠습니다. 우로 나란히입니다. 곧 삭제될 영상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하고 끝내겠습니다. 경선에서 김문수와 한동훈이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정치 거물인 홍준표와 안철수, 먼저 나경원은 탈락하게 되었고요. 거기에 홍준표는 정치 인생을 끝내겠다 선언까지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보수 진영에서 배신자라고 낙인 찍힌 한동훈이 나경원, 홍준표, 안철수까지 꺾고 찍어 누르면서 계속해서 올라오는 모습이 매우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이제부터는 한이라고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럽니다. 한마음으로 모이질 못해서 그렇다. 후보자의 재량이 부족했다. 또는 선관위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뭐 부정한 방법으로 올라왔다. 여러 가지 말을 하실 겁니다. 절대 아닙니다. 국민의힘의 당원 구성 비율을 말씀드린다면 이제부터 이해가 갈 것이고 어떻게 결과가 나올 것인지 예측이 되실 겁니다. 우선 후보를 투표할 수 있는 책임 당원은 입당 후 삼 개월 이상 당비를 납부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권한입니다. 이들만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계엄 사태 때 이후로 그러니까 삼 개월 미만 되신 분들은 투표권이 없습니다. 당내에서 영향력이 전혀 없는 존재들입니다. 다음, 국민의힘 당원 구성 비율 중에 삼십 퍼센트는 신천지 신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코로나 국면 때 문재인 정권을 거치면서 엄청난 탄압을 받았던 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살기 위해서 보수 제일 당인 국민의힘의 도움을 받고자 또는 이용을 하고자 많진 않지만 적지 않은 수가 국민의힘에 입당을 하게 됩니다. 몇 년 동안 꾸준히 말이죠. 이제 왜 보수 진영에 신천지 프레임이 씌워졌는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주 없는 소리가 아니라 실제로 국민의힘 당원의 꽤 많은 비율이 신천지 신자입니다. 이들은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교주의 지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콘크리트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최근 국민의힘의 말도 안 되는 헛짓거리를 통해서 일반적이고 또 오래된 당원들이 탈당을 계속해서 해왔습니다. 최근에 자유대학 신당 창당 소식을 듣고 또 탈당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래서 이들이 탈당을 하지 말라고 했던 게 바로 이러한 이유입니다. 투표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오래되신 분들은. 그런데 한이 들어오고 나서 총선에서 실패를 하게 되고 또 탄핵 국면을 맞아서 실망한 많은 당원분들이 탈당을 하게 됩니다. 신천지에 국민의힘에 더 진하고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마치 사해의 바닷물이 일반적인 바닷물의 염분보다 높은 것처럼요. 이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계속 비율이 높아지게 되었고요. 이제는 국민의힘이라는 당을 움직일 수 있는 세력이 돼버렸습니다. 신천지는 계속해서 입당을 해왔고 탈당을 하지 않았으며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어떠한 일에도 영향을 받지 않고 또 누구에게도 실망하지 않고 교주의 지령에 의해 움직이는 아주 단순하지만 아주 더 강력한 콘크리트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왜 하필 한일까요? 어, 단순합니다.
그들의 말을 제일 잘 들어줄 후보가 필요한 겁니다.
그들의 뜻대로 움직여줄 방패가 필요한 겁니다. 정치적 지지층이 가장 적으면서 권력의 욕심이 아주 큰, 또 다루기 쉬운 후보가 필요한 겁니다. 이번에 나온 국민의힘 후보들 중에 누가 이 조건에 가장 부합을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경원, 안철수, 홍준표, 김문수, 한동훈. 이 조건에 누가 가장 부합을 할까요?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 저들에게는 굳이 부정을 저지를 필요가 없는 아주 쉬운 게임입니다. 신천지 그 세력을 등에 업고 있는 자가 결국 이기게 되는 게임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보수 진영의 대통령 후보를 뽑는 게 아니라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를 뽑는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를 뽑는 게임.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는 국민의힘 당협위원장들은 이미 될 사람을 결정해 놓고 모두 한에게 줄을 섰습니다. 그 이유는 가장 강력하고 한 뜻으로 움직이는 그 세력이 한을 선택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대통령이 안 된다고 한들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또 어떠한 일에도 영향을 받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교주의 지령에 의해 움직이는 아주 단순하지만 굉장히 강력한 콘크리트 구성원들이 한을 다시 당대표로 뽑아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당협위원장들 본인들의 정치 인생과 자식들까지 여러 카르텔, 정치 기득권들이 이 권력과 부를 계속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까? 과연 이 싸움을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한 곳에 모여서 보여주면 됩니다. 아주 많이 모여서 저들에게 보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광화문 집회에도 사람이 엄청 모였고 탄핵 전국대도 엄청 모였고 전국적으로 행진, 집회하는 보수 진영의 사람이 그렇게 많이 모였는데 바뀐 게 없지 않냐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수 진영의 대통령 후보를 뽑는 게 아니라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를 뽑는 겁니다.
책임 당원들만 투표를 할 수 있고요. 저희들은 책임 당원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를 뽑을 권한이 없습니다. 최근 한덕수 출마에 굉장히 어, 보수 진영이던 좌파 진영이던 예민하게 반응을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에 김문수 후보와 단일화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범보수 진영의 모든 표를 받기 위해서 경선의 룰이 바뀌게 될 겁니다. 국민의힘 내에 있는 책임 당원들만의 투표로 뽑는 게 아니라 보수 진영, 예를 들어 광화문 집회, 교대 집회, 아니면 윤 어게인 행진 집회, 전국에 있는 모든 보수 진영의 표가
보수 진영 대통령 후보를 뽑는 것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모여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모여 있는 사람들이 국민의힘 당원들 숫자를 뛰어넘게 모여 있다라고 하면 당협위원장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어떤 후보가 좋다, 어떤 후보가 맞다 이렇게 계속 싸우다간 한과 이의 대결 구도를 보시게 될 겁니다. 보수 진영의 결집은 지금 나와 있는 후보들에 의해서 이루어진 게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님의 정신, 윤 어게인이라는 정신으로 모여 있습니다. 하지만 우매한 우파 진영의 모든 사람들은 분열이 되어 있죠. 똑똑해서 그렇습니다. 뭐 이 사람이 맞다, 저 사람이 맞다. 본인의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서 사람을 결정하고 지지를 하게 되는데 그게 저희의 가장 큰 패착이었습니다. 만약에 윤 어게인이라는 정신으로 탄핵 정국때 오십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그 지지율의 지지자들이 한 뜻으로 뭉쳐 있다라고 하면 저들이 봤을 때 얼마나 이 보수 진영에 이렇게 많은 표가 저렇게 허공에 표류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달콤하고 맛있어 보이겠습니까? 그들은 이 표를 위해서 지금 밀고 있는 한을 언제든지 버릴 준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 국민의힘 당원, 아니 대부분 보수 진영의 대통령 후보를 결정짓는 당원의 숫자는 한 몇십만 정도 십몇만 정도 될 겁니다. 그들에 의해 보수 진영 대통령 후보를 결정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우리 손으로 정말 알맞은 보수 대통령 몇백만도 아닌 천만 명 이상 되는 보수 진영의 뜻으로 우리 보수 대통령 후보를 결정하시겠습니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얼마 되지 않는 신천지 신자들에 의해 보수 진영의 대통령 후보가 결정이 된다라고 하면 천만 명이 넘는 몇 천만 명이 되는 보수 진영에 있는 모든 구성원들은 그들의 얼마 되지도 않는 몇 프로, 뭐 일 퍼센트도 안 되지 않을까요? 그 사람들에 의해 보수 진영의 미래가 달리게 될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김문수 후보는요, 윤석열 대통령님 탄핵에 대한 컨벤션 효과로 올라온 사람이지 절대로 누구의 말을 듣거나 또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거나 뭐 정치적 정치 인생이 짧다거나 그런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김문수 뒤에는 그 세력이 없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